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외모가 변화하는데요. 동안의 가장 큰 요소는 바로 피부이죠. 반대로 노화가 오면서 외모에서 가장 큰 변화는 역시 피부입니다. 피부는 제때 관리하지 않으면 쉽게 상해서 노화가 더 빠르게 진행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은 피부 노화가 어느 정도 진행되고 계시나요? 지금 보시는 체크리스트 중에서 몇 개가 해당되는지 우선 체크해 주십시오. 피부가 따끔거린다, 기미나 검버섯 등 잡티가 급격히 늘었다, 베개 등에 눌린 자국이 오래간다, 피부 표면이 거칠거칠하다, 모공이 확연히 눈에 띈다. 지금 이 리스트 중에 두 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현재 피부 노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주변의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해 고가의 화장품이나 마사지 등으로 피부 관리에 열을 올리시는 분들을 보게 되는데요. 피부 노화는 미리 관리하면 분명히 늦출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해 뭔가를 하는 것보다 더 선행적으로 해야 하는 것은 피부 노화를 유발하는 식품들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피부 노화를 늦추고 싶으시다면 앞으로 소개해드리는 식품들을 기억하셔서 먼저 이 식품들을 멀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피부 노화를 유발하는 식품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술입니다. 술은 간에 안 좋다는 건 누구나 알고 계실 텐데요. 술을 많이 마시면 간이 약해지면서 독소를 체외로 잘 배출할 수 없어 간에 축적된다고 합니다. 그 결과로 여드름이 나고 피부가 노래지면서 결국 주름의 원인이 되는 거죠. 또 술은 탈수작용이 있어서 술을 마시면 입이 텁텁해지고 피부가 건조해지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그렇다면 술을 마시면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되지 않겠냐 되물으실 수 있을 텐데요. 그렇게 하더라도 수분은 다른 장기에 우선적으로 공급되기 때문에 피부는 건조해지고 그로 인해 주름이 생기는 건 마찬가지 결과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피부 노화를 늦추고 싶다면 술을 꼭 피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커피입니다. 카페인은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피부 노화 속도가 빨라집니다. 카페인은 체액을 배출하고 체내 수분 부족을 유발하는 이뇨제로 마실 때마다 소변 욕구를 자극해 탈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물이 부족하면 피부는 독소 배출을 멈추기 때문에 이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고 건성과 주름을 유발하는 거죠. 만약 커피를 줄이는 것이 쉽지 않으시다면 커피를 마실 때마다 물 한 잔을 같이 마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물과 함께 마신다면 피부의 건조를 조금이라도 막을 수 있기 때문이죠. 세 번째는 탄 음식입니다. 너무 익혀서 탄 고기는 염증을 유발하는 탄화수소를 함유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로 인해 발생하는 염증은 피부의 콜라겐 공급을 끊는 원인이 돼서 믿을 수 없을 만큼 피부를 노화시킨다고 하네요. 그러므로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해 탄 음식, 탄 고기는 꼭 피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베이컨, 소시지, 햄과 같은 가공육은 훈제와 소금 절임 등으로 보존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가공육에는 나트륨 함량이 높을 뿐 아니라 염증을 유발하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콜라겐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씨 양을 소모하게 만들어 피부 탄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가공육의 나트륨과 화학 방부제는 피부뿐 아니라 몸 안팎을 망가뜨리는 염증을 유발하죠. 이러한 염증은 심해지면 심장병, 뇌졸중, 당뇨병을 일으킬 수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단 음식입니다. 과도한 당 섭취는 조직의 세포 노화를 촉진하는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당 섭취로 인해 활성산소가 증가해 콜라겐을 손상시키게 되는데, 피부 조직을 구성하는 콜라겐이 손상되면 피부 노화 속도가 급격히 빨라집니다. 결국 과도한 당 섭취는 콜라겐 단백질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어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건조한 피부를 야기시키는 거죠. 또한 설탕을 많이 섭취할 경우 충치 유발은 물론 뼈까지 상하게 만듭니다. 인위적으로 정제한 설탕 속에는 비타민이나 미네랄, 섬유질 등이 전혀 없기 때문에 몸에 저장되어 있는 칼슘을 뼈와 치아로부터 가져와 보충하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피부 노화를 유발하는 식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섯 가지 음식 모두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식품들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해서는 더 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것은 피부 노화를 유발하는 식품을 멀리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음식을 기억하셔서 지금부터는 우리 피부 건강을 위해 조금씩 줄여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